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 오늘도 구역예배 드리는 가운데 큰 은혜가 여러분 가정과 모든 예배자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십삼 과 진정한 제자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우리는 제자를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제자는 첫째 배우는 자, 둘째 따르는 자, 셋째 재생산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모범을 보여주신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바로 이처럼 예수님의 사랑의 행위를 본받는 것입니다. 제자의 진정한 조건은 사랑에 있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사랑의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도와주며 구원해야 합니다. 앤소니 디멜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길을 가다가 굶주린 아이가 추위에 떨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갑자기 화를 내면서 하늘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런 고통을 허락하실 수 있습니까? 그때 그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나는 그 대책을 만들었다. 내가 너를 만들지 않았느냐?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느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가 사람들을 사랑하며 돕고 구원하기 위하여 제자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것은 예수님의 발 씻기시는 용서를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겼다라는 것은 죄사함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주님을 통해서 씻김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서로 발을 씻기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다. 교회가 서로 할 일이 무엇일까요? 제자들의 삶이 무언가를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이 아닙니까? 그래서 프랑스와 페넬롬은 말하기를 신앙은 어떻게 말하느냐가 아니라 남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용서하는 제자도의 핵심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예수님의 섬김의 삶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공생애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섬기는 삶으로 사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발을 씻긴다는 것은 섬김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도 예수님 제자가 되어서 사랑의 행위를, 용서함을, 그리고 섬김을 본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므로 만족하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섬기며 사랑하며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